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1번님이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은 1번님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볼게요. 그분은 1번님이 작은 것도 베풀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네요. 꼭 통 크게 쏘진 않더라도 작은 거라도 남들에게 선물하고 베푸는 것도 좋아하고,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한없이 잘해주고 아닌 사람한테는 살짝 냉정한 구석도 있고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 생각이 깊고 어른스러운 사람, 지혜로운 사람, 삶의 내공이 느껴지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좀 1번님이 내향적인 성격의 분이신가 봐요. 좀 조용하고 차분하고 속을 알 수 없고 다가가기 힘들다라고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우유부단한 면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약간 1번님이 결정장애가 있으신가 봐요. 그리고 다음으로 이 상대방 분에게 1번님은 어떤 의미인지 보면요. 자신에게 굉장히 열정적으로 잘해주는 사람, 뭔가 자기 자신의 자존감을 세워주고 자신을 왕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좀 위험한 사람이라는 생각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두 분의 관계가 좀 부적절한 관계라던가 위험한 관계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아니면 뭔가 좀 육체적인 끌림이 강하거나 집착이나 소유욕이 생기거나 거부할 수 없는, 좀 끊어낼 수 없는 끌림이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현재 1번님에 대한 상대방 분의 마음을 보면요. 스타카드가 나왔는데요. 별은 너무 아름답고 예쁘잖아요. 가지고 싶고 바라보게 되고 소망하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. 상대방 분에게 1번님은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닿을 수 없는, 보기만 해야 하는, 쉽게 가지기는 힘든 그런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여기 앞에 1번님도 상대방 분에게 열정적이시라면 상대방 분 마음 또한 굉장히 열정적이세요. 당장이라도 1번님한테 달려가고 싶다 이런 생각도 하시는데요. 뭔가 지금은 좀 어려움이 있어 보이고 그래서 당장 어떻게 해야지 하기보다는 좀 신중하게 1번님과의 더 먼 미래를 그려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마지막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을 보면요. 좀 전체적으로 안 좋은 카드들이 나왔어요. 뭔가 현실적으로 그런 좀 예상치 못한 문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 모습이고요. 결국은 좀 관계가 안 좋아지시거나 멀어지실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사실 이 전체적인 상대방 분의 마음을 보면 쉽게 끝날 관계는 아닌 걸로 보여지거든요. 당장은 좀 현실적인 문제로 힘들고 지쳐서 관계가 일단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게 꼭 끝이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, 여기도 보면은 좀 상대방 분이 더 먼 미래를 보고 계신다 했잖아요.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한번 두 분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상 1번 리딩 마치겠습니다.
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2번님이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은 2번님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볼게요. 굉장히 마음이 넓고 정이 많고 베풀 줄 아는 사람, 뭔가 1등 신부감 같은 그런 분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도 냉정할 때는 굉장히 냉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뭔가 차가울 때는 엄청 차갑다가도 따뜻할 때는 또 한없이 따뜻하고, 딱 끊을 때는 끊을 줄도 알고 포용할 때는 포용할 줄도 아는 성숙한 인격을 가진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러면서도 굉장히 성적인 매력도 있으시고 주위 이성들에게 인기도 굉장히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대요. 그리고 다음으로 이 상대방 분에게 2번님은 어떤 의미인지 보면요. 두 분 혹시 멀어진 사이이실까요? 만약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분은 2번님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한데요. 그 마음을 두고 돌아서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여기 앞에 나온 것처럼 2번님이 좀 너무 잘나신 분이고 인기도 많고 이래서 자신이 감히 엄두도 낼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건 아닐까 싶은데요. 좀 현실적으로 판단했을 때 포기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좀 포기를 해야 할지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할지를 신중하게 고민하고 계신 걸로도 보여지기도 하네요. 좋아하지만 쉽게 다가가기는 힘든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현재 2번님에 대한 상대방분의 마음을 보면요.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크신데요. 여기 보시면 갇혀 계세요. 지금은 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괴로운 상태이신 것 같아요. 여기도 킹컵이 나왔거든요. 여기는 나인컵, 여기는 킹컵. 2번님을 좋아하는 마음은 확실히 굉장히 큰 걸로 보여지는데 현재로서는 좀 뭔가 2번님한테 다가갈 수 없는 어떤 문제가 있으신지 좀 여기 가시넝쿨에 박힌 백주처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괴로워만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을 보면요. 여기도 Nine of Cup, Ten of Cup 이렇게 마음은 너무 크고 시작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당장은 좀 어떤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움직이지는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도 이 상대방 분이 좋아하는 마음이 너무 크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 전반적인 카드들이 나인컵이 두 개나 나왔고 또 텐컵, 여기 지금 여기 나인컵에서 텐컵으로, 나인컵도 큰데 더 큰 감정으로 이렇게 감정이 더 커지시거든요. 이렇게 좀 큰 수의 컵 카드들이 많이 나온 걸 보면은 두 분 사이에 좋아하는 마음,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너무 넘치시는 것 같아요. 지금 가지고 계신 어떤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만 잘 해결이 된다면 좋은 관계로 잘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상 2번 리딩 마치겠습니다.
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3번님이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은 3번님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볼게요. 다정하고 대화가 잘 통하고 마음이 잘 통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뭔가 좀 3번님이 대화도 잘 이끌어 가시고 다른 사람의 말도 잘 들어주시고 이런 분이 아니실까 싶어요. 어떤 힘든 역경이 있어도 자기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고 함께 헤쳐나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라고도 생각하시는데 좀 위험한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이나 성적인 매력이 있으신 분이라고도 생각하시는 것 같네요. 그리고 다음으로 이 상대방 분에게 3번님은 어떤 의미인지 보면요. 자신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는, 지금까지 자신이 굳던 믿음이나 신념을 모두 무너뜨릴 만큼 매력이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좀 뭔가 두 분 관계가 비밀스러워야 하는 그런 관계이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시라면 3번님한테 뭔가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좀 3번님을 잘 모르겠다, 3번님의 속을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함께 하고 싶고 잘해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라고 하네요. 현재 3번님에 대한 상대방 분의 마음을 보면요. 뭔가 마음이 굉장히 조급하신데요. 지금의 관계가 좀 만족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. 사실 이 카드들 전반적인 모습이 좀 부적절한 관계라던가 위험한 관계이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현실적으로 감정을 누르려고 노력하고 계시는데 3번님한테 끌리는 감정이 좀 주체가 안 되고 이래서 여기 이 그림 속 이브처럼 현재 가지고 있는 사과에 만족하지 못하고 선악과를 탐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. 그리고 아마 여기 선악과가 3번님이 아닐까 싶네요. 마지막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을 보면요. 역시나 여기서도 데빌 카드가 떴어요. 좀 위험한 관계가 계속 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좀 위험해도 끊어낼 수 없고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. 근데 사실 좀 이 관계가 뭔가 깊은 사랑을 기반으로 한 그런 관계는 아닌 것 같거든요. 좀 어떤 유혹적이거나 육체적인 그런 좀 위험한 그런 관계 모습들이 많이 보여져요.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좀 마음적으로 힘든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상 3번 리딩 마치겠습니다. 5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5번님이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은 5번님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볼게요. 뭔가 어떤 상처를 가지고 있지만 이걸 잘 극복해내시고 혼자서도 멋지게 잘 살아가시는 그런 매력적인 분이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네요. 좀 어떤 시련을 통해서 더 단단해지고 한 단계 발전되고 성숙된 그런 인격을 가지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5번님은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좀 아름다운 외모의 소유자이신 것 같아요.
그리고 다음으로 이 상대방 분에게 5번님은 어떤 의미인지를 보면요. 일단은 그냥 좋아하는 마음이 굉장히 크신 것 같아요. 컵 카드가 두 장이나 떴거든요. 함께 마음을 나누고 싶은 사람이고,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고, 마음을 기댈 수 있고 따뜻함을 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네요. 5번과 진지하게 시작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현재 5번님에 대한 상대방 분의 마음을 보면요. 여기 5번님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와 좀 동일한 카드가 떴어요. 5번님에게 매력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계시고 좀 5번님이 자신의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 5번님하고 잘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도 크시고 뭔가 5번님을 생각하면 좀 태양처럼 밝은 에너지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. 5번님하고 함께 할 미래에 대한 기대감, 행복감 이런 감정들이 크신 걸로 보여지시네요. 그리고 좀 5번님에 대해 순수한 열정도 있으시고요. 마지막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을 보면은요. 처음에는 좀 어떤 이유에서인지 좀 망설이거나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. 뭔가 좀 상황적으로 5번님을 움직일 수 없게 만드는 게 있으신 걸까요? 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서로 진지하게 마음을 나누게 될 것 같아요. 조금은 좀 소년, 소녀 같은 순수한 모습으로 좋은 감정 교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상 5번 리딩 마치겠습니다.